안녕하세요. 현실라이프 주부구단 후맘입니다. 여러분들은 현관 청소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현관은 우리 집의 얼굴이라고 하죠. 그만큼 현관은 항상 밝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은데요. 저는 날 잡아 청소하기보다는 그때그때 현관의 상태를 수시로 체크하며 청소를 하는 편이에요. 물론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신문지에 물을 뿌려 30분 정도 불려준 후 닦아내주기도 해요. 아무튼 풍수 지리적으로도 현관이 깨끗하면 집안에 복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던데 저는 풍수지리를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쉽게 받을 수 있는 복이라면 챙기는 것도 좋겠죠. 또한 쓸데없는 잡동사니들도 바로 치워 복잡하지 않게 하고 신발도 늘 가지런히 정리. 이렇듯 현관을 깨끗하게 하는 일은 절대 어렵지 않은 일이니까 새해에는 우리 모두 조금 더 부지런히 현관을 관리해서 복을 부르는 현관을 만들어 봐요.
참 풍수지리가 나와서 말인데 현관에 거울을 놓을 때는 현관문과 마주보지 않게 놓는 곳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집은 현관에 거울은 없지만 현관문을 열었을 때 왼쪽에 있는 거울은 금전운 재물운에, 오른쪽에 있는 거울은 성공운 명예운에 좋다고 하니까 혹시나 거울을 놓으시려면 이왕 놓는 거울 원하는 곳에 한번 놓아보세요. 그리고 보통 현관에 해바라기 그림을 걸어 놓으시는 분들도 많던데 해바라기뿐 아닌 이 노란색이나 골드색이 현관에 있으면 금전운을 높여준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참 그리고 혹시나 이렇게 선반을 배치할 때도 너무 많은 소품들이나 물건들을 두지 않도록 주의! 여백의 미를 살려 깔끔하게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어쨌든 전 현관 청소의 마무리로 가끔씩 이렇게 알코올이나 레몬소주 소독제를 이용해 현관 바닥도 닦아주곤 하는데요. 이 또한 개운한 현관 청소에 아주 강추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새해를 맞아 우리 집의 얼굴인 현관 청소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이왕 하는 청소 2023년에는 우리 집에 더 많은 복이 들어올 수 있도록 평소 현관 청소나 정리 역시 꾸준히 신경 써보자고요. 물론 꼭 풍수지리에 빗대지 않더라도 깨끗한 현관은 당연히 좋은 인상을 심어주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새해에도 파이팅 해봐요. 감사합니다. 예쁜 하루 되세요.